Good morning. <laughs> 깜짝 놀랐어 지금. Buenos días.
Buenos días.
오, 한 번 해봤다고 <laughs> 이제 졸라.
어떻게 페루에 도착하신 소감이?
아, こんにちは.
No, こんにちは coreano.
Coreano. 나 일본말 할 뻔.
지금 우리 리마 구시가지로 가고 있어요. 뭘 타고 할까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어. 뭘 타고 할까 약간 고민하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일단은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심카드 사고 네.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일단 우리 심카드 사고 그리고 갈 거예요. 오늘 12시쯤에 거기 대통령궁에서 뭐지? 내가 어제 뭐라 그랬지?
근위대.
아, 맞다. 근위대 바꾸는 거. <laughs> 어제 내가 잘 설명했는데 또 까먹었어. 그래서 그거 보러 갈 겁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굉장히 분주한 분위기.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마트에서 잉카콜라랑 물 샀어요. Agua.
Agua.
<laughs> 스페인어 배우고 있어.
1.56솔.
<laughs> 이 꽃 너무 예뻐. 애기들 나와서 체스 수업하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심카드를 사러 왔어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가격입니다. 우린 40솔짜리를 골랐어요. 아, 오늘도 머리가 만신창이네요. 우리 심카드 사러 왔어요.
카드 사러 왔어요. 이거 지금 100솔 냈어요. 40기가를? 아니지. 뭐지? 10기가를?
아니, 8기가 40솔 두 개.
8기가를 40솔.
<laughs>
제가 원래 좀 잘 몰라요.
우리는 지금 플라자 데 알마스 대통령궁이 있는 구시가지로 가고 있습니다. 신문 보는 택시 아저씨. 페루, 리마. <laughs> 지금 대통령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시가지. 지금 근위병 교대식을 하고 있어요. 우리 빨리 가서 봐야 돼요. 10분 남았어요.
여기는 우산이 엄청 화려한 우산 되게. 근데 저게 우산의 역할을 할까? 거의 양산 느낌인데.
광장이 이쁘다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우산이 너무 예뻐요. Bling bling.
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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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팬을 만났어.
지금 우리 뭐 하는 거야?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저 영광이죠.
와.
저 진짜 팬이고 진짜 팬이었어요. 다 보고 있고 팬이 진짜 아니 제가 약간 여행 다니면서 여행 되게 많이 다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만나뵙는 거 처음이거든요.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그래서
손을 마주잡고.
네, 내가 쑥스러워.
아, 제가 너무
리마.
오,
친구랑 찍어줄게요, 사진.
네, 맞아요.
같이 찍어줄게요.
그냥 언니라고 하면 언니라고 해요. 우리 연예인도 아닌데.
분량 챙기네. L자의 나의 분량을.
선플라워를 샀습니다, 이꽃송이님.
오늘 날씨 무엇? 이곳은 리마 산마르틴 광장.
취재를 할 거거든요.
밀착 진짜, 저 밀착 진짜 잘해요.
자, 밀착 취재 중입니다.
아, 너무 웃겨. 크리스마스네.
안녕. 귀여워. 시장에 들어왔어요. 페루의 시장입니다. 오늘은 안개가 자욱한 리마 바닷가의 사랑의 공원. 여기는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놨어요. 잘 안 보이는데 짜잔. 엄청 서핑하고 있어요. 일몰을 보러 왔는데 오늘 너무 흐려서 우린 일몰을 보지 못할 것 같아요.
이럴 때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눈이 부시게.
귀여워. <laughs> 자. 오.
와, 진짜 대박이다, 밤에.
저녁이 되었어요. 마켓이 열렸습니다.
Mercado.
Mercado.
오, 대박.
와, 예뻐. 저는 리마에 밤에 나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엄청 되게 신기해요.
눈이 휘둥그레진 선샤인.
너무 예뻐요.
<laughs> 폭풍 쇼핑. 이름을 새겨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아저씨 글씨 너무 잘 쓴다.
유리 쇼핑 뭐 하셨나요?
이거 샀어요. 여기서 이름도 박아주거든요.
아, wow.
5솔, 5솔, 치킨,
Sí. Ah, sí. Muy bueno. 아, 유리.
유리.
<laughs>
샀어요, 저는.
요거는 페루 노점상이에요. 가격은 약 2,000원 정도? 여기 페루는 스페인 식민지였기 때문에 천주교 국가예요. 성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밤의 리마. 귀여워. 길의 노점. 우리 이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물도 샀어요. 알찬 하루도 보내고 쇼핑도 하고 <laughs> 난리 날.
쇼핑 너무 좋았어.
지금 첫날부터 쇼핑 존나 했어.
탔어요, 이렇게.
엄청 됐어. 해가 세가지고.
어디 안 보인다.
엄청 빨개졌어요.
이제 숙소 가서 자고 내일을 맞이하겠소. 내일은 2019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대박. Happy New Year!
저의 34살의 마지막 날이네요. <laughs> 짜증나.
여병!
<laughs> 연병! <laughs> Let's get it!
우리 나이아가라 폭포 가. 나이아가라 폭포 가야지, 나이아가라도.
<laughs> 뭐라는 거야, 쟤 지금?